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로스트소드 업데이트가 없네요. 관련돼서 이것 조금 바라는 점이 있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는 이제 보통 이제 그 주에 업데이트가 되면은 어 전주 토요일이나 이제 금요일에 이제 공지를 올려놨었어요. 그래서 어 이번 주에 업데이트가 되는구나 싶었는데 지금은 아무런 소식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는 업데이트가 없는 것 같은데, 그렇다 보니까 없는 주에 또 개인적으로 바라는 점이 좀 있어가지고 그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저는 사실 뭐 다 만족하면서 플레이는 하고 있어요. 다만 좀 개인적으로 바라는 점이 있는데 뭐냐면은 어, 덱 구성이 조금은 어, 후반으로 갈수록 좀 단조로워지는 경향이 있어요. 뭐 아시겠지만 이제 대부분이 어, 덱적으로 봤을 때 뭐 저는 지금 요거 이제 어, 어려움 그 이제 하드 도드, 하드 돌고 있어서 이제 K를 쓰고 있지만 보통은 뭐 다 아시는 것처럼 요 조합이 그냥 이제 고정이죠. 거의 뭐 고정 팟으로 되어 있어요. 물론 이제 상황에 따라서 살짝 살짝 뭐 저 같은 경우 K를 쓸 때도 있고 뭐 크리스티나를 쓸 때도 있고 바뀌긴 하지만 이제 웬만한 경우에는 대부분이 이제 어, 이 덱을 사용하다 보니까 거의 뭐 전반적인 컨텐츠에서 덱적으로 그래서 좀 단조로운 경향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어, 이런 부분은 좀 사실 아쉬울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어, 요런 좀 덱적인 다양화를 위해서 캐릭터 좀 밸런스를 좀 조정을 해줬으면 좋겠어요. 근데 이게 사실 캐릭터 밸런스를 조정한다고 해서 끝이 아니에요. 아시겠지만 캐릭터 뭐 밸런스를 조정해도 이 친구들의 이제 어, 화력을 뛰어넘어야 되는데 그렇게까지 또 조정하기에는 그럼 이 친구들 막 픽업해서 열심히 뽑았는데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또 이제 박탈감을 느낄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이게 여러 가지로 좀, 좀 문제가 되긴 하는데 그 밸런스 조정을 뭐 쉽게 할 수 있는 거는 아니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덱적으로 좀 어, 단조로워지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요 덱을 좀 다양화시킬 수 있는 그럼 좀 컨텐츠라도 만들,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이제 세계수의 균열이 그때도 이야기했지만 저는 이런 컨텐츠로 나오는 게 아니고 이건 약간 어떻게 보면은 오베론 탑의 좀 확장 형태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런 게 아니고 속성별로 그 어떻게 보면은 덱을 구성하는 다른 게임들 이런 이제 어떻게 보면은 방청 게임에서 좀 많이 볼 수 있는 게 있죠. 뭐 어둠 속성으로만 쭉 올라가는 거, 뭐 불 속성으로만 쭉 올라가는 거. 그래서 그런 게 좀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그런 게 나오지 않고 약간 그냥 오베론 탑의 확장용으로 나와서 결과적으로는 저것도 쓰이는 영웅이 좀 정해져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어차피 이제 캐릭터들도 계속 나오잖아요. 그리고 특히나 이번에 아네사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선택을 안 한 이유가 이미 이제 고정된 파티 자체가 너무 강력하다 보니까 아네사를 끼기가, 물론 아네사가 안 좋다라는 건 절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리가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어, 이렇게 다섯 명으로 고정으로 갈 거면 나머지 영웅들은 어떻게 보면 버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버려지는 영웅들을 밸런스를 조정하는 것도 물론 뭐 중요하지만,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중요하지만, 그러면 또 이제 이런 캐릭터들이 또 이제 여기 투자하신 분들이 또 박탈감을 <laughs> 느낄 수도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컨텐츠적인 부분으로 이 친구들 좀 활용, 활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좀 장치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너무 사실 진짜 오픈 때부터 아예 안 쓰이는 캐릭터들이 있을 정도로 좀 문제점들이 분명히 있긴 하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만 좀, 어, 업데이트 이번 주는 없는 것 같으니까 다음 주 업데이트 때 <laughs> 물론 뭐 바로 뭐 나온다라는 건 아니겠지만 좀, 어, 뭐 그런 부분이라도 뭐 하겠다라는 약간의 뭐 구상 같은 거를 좀 개발자 노트에 올려준다든지 뭐 그런 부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. 그리고 스킬적으로 봤을 때 아예 좀 안 쓰이는 것들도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루아 물론 좋지만 루아 스킬을 보게 되면은 사실 이제 문제가 조금 있긴 하죠. 이거 비적용할 때 공격치가 <laughs> 이거 좀 짜증나죠. 사람들도 이건 좀 없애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, 이런 좀 필요 없는 스킬들은 또 조정을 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조정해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오늘의 시간에 이번 주는 업데이트가 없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바라는 점 이야기해봤는데요. 여러분들도 댓글에 남겨주시면 뭐 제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뭐 보실 수도 있으니까 댓글 남겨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상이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